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한덕수 출마, 아, 거의 이제 기정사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언론에서 일제히 한덕수 출마를 알리고 있는데요. 놀라운 것은 어, 사임 후에 오월 초에 국민의힘에 입당한다라고 합니다. 어, 여기 이제 확정된 것은 아닌데요. 유력한 어, 분석에 따르면은 어, 한덕수 총리가 어, 일단 국민의힘에 입당한 뒤에 단일화를 추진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과연 가능할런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에, 일단 국민의힘 후보가 결정이 되고 난 이후에 에, 국민의힘 안에서도 단일화 할 수 있나요? 어, 이건 좀 어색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입당하지 말고 그냥 저 국민 후보 같은 자리로서 빅텐트를 만들어 놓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여기 이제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한덕수 대행 삼십 일 전격 사임 유력, 어, 내주 사임 오월 초 국힘 입당에 단일화 추진한다. 어, 한덕수 단일화 놓고 이 입장이 지금 바뀌고 있죠. 홍준표, 한동훈 등은요, 원래 단일화에 관심이 없었어요. 어, 미온적인 태도였었는데 요즘 와서는 워낙 이 지지층에서 압박이 심하니까 단일화 하겠다라고 지금, 어, 일단 말은 그렇게 했어요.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이 김문수 후보와 토론회 과정에서 단일화 하겠느냐라는 어떤 사회자 질문에 이것도 저것도 아닌, 에, 세모 같은 그런 입장을 취했죠. 김문수는 단일화 하겠다라고 이제 했었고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지지율이 결정합니다. 지지율이. 어, 지지율이 정확하든 안 하든 자주간 발표되는 그 지지율을 보고 이제 결정할 것이 이제 불을 보듯 뻔하고요. 자, 자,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사실상 국회에 출입한 마지막, 어, 뭐 이벤트라고 할까? 어, 예, 여기 지금 국회의장이 이제 이렇게 아주, 어, 불쾌한 눈으로 이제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어, 선소리도 좀 했죠, 오늘. 음, 우원식이도 어찌, 어떻게든 자기도 좀 이렇게 좀 튀어보려고 애는 쓰는데 안 떠네, 이 사람도요. 이 뒤에 중국이 있다라는 말이 파다한데 말이죠. 어쨌거나, 자, 한덕수 총리가, 어, 대통령처럼 보이잖아요. 이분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총리도 두 번 했지만 대통령 권한 대행을 이렇게 하면서 말이죠. 마치 현직 대통령처럼 보인다라는 게 이게 커요. 사실은. 대통령 하기에는 아직 약하다? 어리다? 뭔가 이렇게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부족하다 이런 사람이 많, 많잖, 많잖아요.
어, 뭐 이미지가 너무 대통령 하기에는 좀 그렇다, 어, 이런 사람들 많은데, 이 한덕수 총리를 딱 대입시키면은 어, 대통령처럼 보이니까 합치율이 굉장히 높겠죠. 대통령의 적임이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이분에 대한 리스크는, 과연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는요, 그냥 일반 공무원하고 다르잖아요. 그게 정치의 중심에 서는 거거든. 어, 그 험한 정치 한복판에서 어, 과연 버텨낼 수 있을까? 견딜 수 있을까? 윤석열 대통령 같은 저런 강골도 결국은 저렇게 됐는데, 어? 박근혜 대통령 같이 저렇게 엄청난 정통파, 즉 맥을 잇고 있는 분도 저렇게 됐는데, 한덕수 같이 이제 이런 분이 사실 족보가 없잖아요. 이분은 족보도 없어. 뭐 자기 뭐 사실 믿을 만한 뒷배가 없는 사람이거든. 이분은 그야말로 이제 널공이잖아요. 널공. 자, 이런 분이 과연 그 험한 정치 속에서 어, 우리나라 이 정치가 사실 나라 규모에 비해서 너무도 어, 이게 복잡 다이나믹합니다. 아, 과연 거기서 버틸 수 있는 정치력이 있을까? 권력 의지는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치력이라고 하는 것은 또 별개입니다. 어, 정치 잘하는 게 그 기술적으로도 뭐 필요하겠지만, 어, 어떤 때는 자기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오거든요. 물론 목숨 건다라는 게 진짜 목숨을 바치는 게 아니고 자신의 정치 생명을 걸어야 되는 그런 일도 있고 등등한 그런 것을 이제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이런 의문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분은 검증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총리 검증할 때도요, 좀 봐줬죠. 야권, 야권에서. 에, 과거 노무현 대통령 때 총리도 했고, 어, 그 이전에도 뭐, 저기, 뭐, 뭐, 저 김영삼 대통령 때도 뭔가 역할 좀 했고, 김대중 때도 역할을 좀 했고, 이 오랫동안 이분이 공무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야권에도 두루 이렇게 인맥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전라도 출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솜방망이 그 청문회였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만일에 이제 대선 후보가 되게 되면은 완전히 진검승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과연 버틸 수가 있을 건가? 과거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라든가 어, 고건 전 총리, 이분하고 고건 총리하고 너무 닮았잖아요. 이미지도 좀 아주 젠틀하고 아주 뭐 이렇게 후리한 체격에다가 지역 연고도 똑같아요. 두 분 다 전라도 아닙니까? 고건 그분은 군산인가 그렇죠. 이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는 전주인가 이렇죠. 그 지역도 거의 비슷하고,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스펙도 거의 비슷해요. 고건 이분은 행정가고 이분은 이제 경제학을 어, 전공했지만 걸어왔던 길은 거의 비슷하다고요. 총리도 두 번 했고 대통령 권한 대행도 한 번 했고 그 후에 대통령 출마도 거론이 됐어요. 고건도.
그, 그 당시에 이제 고건 총리가 이제 이, 에, 노무현 그 무렵에 말이죠. 어, 그 이제 이 후보군 이렇게 들어왔을 때 지지율이 일 위 한 적도 있습니다. 실, 실질적으로. 그런데, 에, 약간의 어떤 그 검증 같은 그런 과정을 거치니까 고건도 못 버티더라고요. 너무 사람이 결백해서 그래요. 너무 이렇게 깨끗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약간의 그런 흠도, 어, 뭐랄까, 이거 용인하지 못하는 그런, 어, 결벽증에 가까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정치하기는 어렵죠, 사실은. 행정가 정도로서 이제 끝낼 수밖에 없는데, 이분, 어, 한덕수 총리는 과연 어떨는지 한번 가봐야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 버틸 수 있다, 없다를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벌써 뭐 야권에서는 그 부인 이야기를 하면서요, 무속에 있어서는 김건희 여사보다도 사-, 어, 윗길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떠들고 있는데, 물론 그게 확정적으로 확인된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 벌써부터 벼르고 있다는 이야기지. 이제 그걸 과연 이제 버틸 수가 있을 건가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자, 아무튼 한덕수 변수로 인해서 이제 이 소위 말해서 보수, 어, 이쪽 정치에 새로운 마중물이 될 것인지, 어, 효과가 미미할 것인지는 이 역시 이제 향후 지지율 이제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 자, 한국 갤럽하고 엠비에스가 정말 이 너무 지독한, 어, 여론조사 결과를 지금 뽑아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따르면은 이재명은 뭐 상수처럼 되어 있고 압도적 일 위고요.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이 계속 지금 올라오잖아요. 이, 이 여론조사에서는 한국갤럽, 엠비에스 이 제일 중요한 여론조사 두 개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다른 여론조사들이 이, 이 대형 여론조사 눈치를 본다니까 자꾸. 그러니까 거기에 자꾸 수렴되는 거야. 그거 따라간다니까요. 이렇게 되니까 한동훈은 우상향 계속 올라가고 김문수는 그냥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홍준표도 좀 올라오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김문수 캠프에서는 어, 나름대로 이제 이 어떤 비상한 조치가 좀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아무튼. 자, 어쨌거나 한동훈이 팔 퍼센트로 일 위, 홍준표 칠 퍼센트, 한덕수, 김문수 육 퍼센트씩 나왔죠. 어, 둘이 합치면 십이 퍼센트가 되는군요. 지금은 한덕수, 김문수 지지율이 사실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친윤이라고 할까 아니면 정통파들은 지금 현재, 에, 기-, 김문수, 한덕수 쪽에 좀 많이 가 있습니다. 자, 이런 지지율이 지금 쫙 나와 있습니다. 자, 안철수도 한덕수와 단일화 수용, 출마한다면 빅텐트로, 어, 한덕수 대망론 꿈 깨야 하는 이유, 중도층 지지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근데 한덕수 이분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나이는 제일 많죠. 지금 거론되는 주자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습니다. 어, 김문수 후보보다도 두 살이나 많죠. 어, 김문수 후보가 요즘 칠십삼 세로 이렇게 나오던데요. 한덕수 후보는 칠십오 세입니다. 그래서 나이에서 오는 올드함, 어, 그것이 이제 이 중도층, 여기서 말하는 중도층은 주로 젊은 층을 말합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 이들을 말하는데요. 거기서는 아무래도 지지율이 좀 낮게 나온다. 이게 한덕수의 제일 약점이 아닌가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자, 뭐 대충 이렇게 좀 보면요.
어, 안철수 빼고 모두 한덕수와 단일화 유턴. 어, 단일화 안 하면 안 되겠죠. 홍준표 한덕수와 원샷 경선 단일화, 이재명과 일 대일 대선 승리하겠다. 자, 홍준표도 지금 큰소리 칠 때가 아니더라고요. 한동훈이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홍준표도 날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이대로라면은. 홍준표로 한동훈을 잡는 것보다는 김문수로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김문수로 한동훈을 잡고 난 뒤에 단일화를 하더라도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를 해야 이게 시너지가 폭발한다고요. 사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큰 그림을 만들 수가 있는데, 한동훈, 홍준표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 이쪽 진영을 대표하는 선수가 아니에요. 이, 이분들은 약간 이렇게 돌출된 존재 같은, 홍준표는 독고다이 별명을 갖고 있고 한동훈도 사실은 정통파가 아니잖아요. 변칙이거든. 에, 오로지 그냥 대선 승리만이 지상 목표다, 이건 아니에요. 이쪽에 정통파적인 맥을 이어가면서, 그리고 이쪽에 이제 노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쪽 진영을 대표할 수 있는 어떤 대표성을 띠고 있어야 됩니다. 한동훈은 그 대표성이 하나도 없어요. 그 주장하는 내용을 봐도 그냥 용병 같은 존재야. 아, 이번 선거에서 이기기만 해, 하기 위해서 끌고 온 그런 용병 같은 그런 느낌만 들지, 실질적으로 이쪽 뭐 보수라고 할까, 대한민국 정통파들이 걸어왔던 그 길을, 그 맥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인물은 아니잖아요. 자, 아무튼 공식 석상 나온 한덕수 추대 이 위, 하버드 나온 한덕수 대통령감. 스펙으로 보면 이 한덕수 이분도 엄청난 스펙을 갖고 있더군요. 에, 공무원 경력도 경력이지만 에, 이분도 뭐 소위 말해서 시험만 쳤다 하면 일 등하는 수석형이더군요. 자, 엄청난 인물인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윤핵관이 에워싸서 역할에 제한이 있었다. 오월 초에 출마 액션 예상. 이거는 조금 얼마 전에 나왔던 기사를 제가 스크랩한 건데요. 오월 초가 아니고 사월 삼십일입니다. 보수의 미덕 한덕수, 공직 중 착복 않고 국익 우선 정책 펼쳐왔다. 이건 뭐 맞는 것 같아요. 이분도 굉장히 청렴한 청백리에 들어가는 것 같고요. 정말 올곧은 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가 앞서 리스크가 없지 않아 있다 그랬죠. 자, 그런 리스크를 과연 극복하고 유력 대선 주자로 올라설 것인가? 지금 보니까 한, 어, 누굽니까? 손학규도 벌써 한덕수, 어, 푸시하더군요. 고건도 한덕수에 대한, 어, 언급이 있었다고 했는데 고건 쪽은 부인했다고 합니다만 제가 볼 때 부인이 아니에요. 진짜 고건도 뒤에서 밀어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의 롤모델이 고건이거든요. 동양의 선배이기도 하지만 공직자로서도 선배 아닙니까? 에, 그래서 그 고건이 뒤에서 또 밀고 뭐 그런 상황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한덕수 대행 삼십 일 전격 사임 유력하다. 에, 뭐 이런 비슷한 이야기입니다만 이런 식으로 쫙 나와 있죠. 음.
관세 협상 칠월 다음 정부로 넘어간다. 그 다음 정부의 주인공이 내가 되겠다, 이런 이야기죠. 만일에 트럼프를 미리 한번 만나고 출마 선언을 했더라면은 어, 그야말로 대세를 확 움켜쥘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에, 거기까지는 양보했던 것 같습니다. 에, 에, 같습니다. 스스로가 트럼프 쪽으로부터 어떤 제의를 받았던 것 같아요. 지난번 전화통화에서 출마하느냐, 출마한다면 내가 밀어줄게, 이런 것까지 갔거든요. 에, 그러면 제가 미국으로 가겠습니다. 한번 만납시다. 이렇게 됐으면요, 그냥 뭐 완전히 그냥 어, 급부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어, 너무 그게 속보이는 행위로 생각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분의 성향상 어, 이분의 이제 그 인격이 그걸 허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미국 가려면 갈 수가 있었어요. 가게 되면 대통령이잖아요. 지금 대통령 권리이기 때문에 대행이지만 그냥 실질적인 대통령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트럼프를 당연히 만나게 되는데, 그랬더라면은 우리나라 언론들이 어마어마하게 그걸 보도했겠죠. 그러면 일약 완전 뭐 이재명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갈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죠. 자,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어, 주변에서 흘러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이 한덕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이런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위에 네 명이냐, 네 명 중에 한 명이냐, 아니면 한덕수냐, 이제 이 이야기입니다. 국민의힘에 입당한다라는 것은 저건 오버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 그 지금 후보가 결정된 후에 어떻게 그 단일화를 합니까? 당에 들어오면은 밖에 있어야죠. 어, 들어오는 건 아닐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일에 그게 가능하다 그러면요, 국민의힘 안에서 뭔가 이 특별한 또 뭔가 이, 이 그 결정을 해야 돼요. 그 결정하는 과정에서 또 굉장히 논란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의힘에 들어오는 것보다도 외곽에 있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훨씬 더 큰 그림을 만들 수 있고 더 큰 확장성을 거기서 찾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